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오늘은 가벼운 영상이라 수요일에 깜짝 영상을 올리게 되었어요. 시간 정말 빠르지 않나요? 벌써 7월 말이라니 신기합니다. 이번 텐바이텐은 온라인으로 주문했고 핫트랙스는 오프라인에 다녀왔는데 오늘 딱 택배가 와 있더라고요. 택배도 열어보고 구매한 것도 같이 열어 하울을 하면 좋겠다 싶었습니다. 텐바이텐에서 주로 구매하는 건 실 스티커인데 이상하게 늘 볼 때마다 살 게 있습니다. 그중 라이브워크에서 나온 리틀띵 스타이포 스티커 세트를 사보게 되었어요. 각 세세한 정보는 영상을 멈춰가면서 봐주세요. 색상은 이미 뒷면에 나와있긴 한데 인쇄된 색과 실제로 보는 색이 달라서 뜯어봤습니다. 칼선이 잘 되어 있나 배경을 뜯어보려는데 깊게는 안 돼 있어서 포기했어요. 혹시나 배경지를 제거하고 쓰는 것을 좋아하는 분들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OPP 사이즈가 작아서 놓고 빼기가 힘들어 앞에 두 장만 보고 내려놓을게요. 다음은 정말 잘 썼던 비욘디 제품의 알파벳 스티커입니다. 잘 보여주기 위해 흰색인 걸 찾아다녔어요. 이 알스는 투명한데 은박으로 테두리가 있는 제품입니다. 역시나 다음 제품도 박 제품이고 안쪽은 완전한 투명인 알스예요. 만다박스님 제품으로 같이 팔고 계신 물품들도 예뻐서 정말 추천드립니다. 대신 다른 씰스보다 가격은 좀 있는 편이에요. 다음은 페이퍼리안에서 제작한 컬러 팔레트 스티커입니다. 모두 활용하기 좋아서 사각형 모양의 전 색상을 구매했어요. 각 컬러당 두 장씩 들어있고 칼선이 있는 도무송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엇보다 종이 재질이라서 일기를 쓸 때도 구역을 나눌 수 있어요. 제가 말하는 걸 보면 눈치채셨겠지만 역시나 이 하울 영상도 꽤 오래전에 찍어둔 것입니다. 손톱 네일로도 알 수 있겠네요. 잠깐 정리를 해주고 다시 다른 씰스들도 볼게요. 다음은 에어팟을 꾸미기 위해 실 스티커를 구매했습니다. 하나는 리운 제품인 레트로의 파란색을 구매했어요. 이건 선물용이라 그냥 잘 왔구나 싶습니다. 이건 누가 봐도 제 것인 오너디스 제품이에요. 이 스티커를 쓴 뒤 괜찮아서 다른 색상도 하나 구매했었습니다. 다음은 라이프앤피시스의 스티커 컬렉션 중에 블랙을 구매했어요.
감성 다꾸를 하시는 분들에겐 추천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쓰기 어려웠습니다. 물론 예쁜 디자인도 있어서 대체로 반 정도는 쓴 것 같은데 남은 반은 아직도 고민 중이에요. 블랙 말고 컬러 버전도 있으니 혹시나 취향이다 싶으시면 다른 색상도 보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두 개는 아프로캣 제품인데 인스타랑 유튜브를 하다 보니 유용해 보여서 구매했어요. 바로 다음으로 넘어가 핫트랙스에서 사온 걸 보겠습니다. 핫트랙스는 역시 이 봉투죠. 교보문고랑 이어져 있어서 책도 보는 김에 문구 아이 쇼핑하기도 좋습니다. 저는 부산에 있는 서면점을 들렀는데 갈수록 문구 셀러분들의 입점이 늘고 있어요. 다만 씰스 위주라 저도 씰스 위주로 구매했습니다. 가위는 치워주고 다시 하나씩 보며 설명해 드릴게요. 제가 계속해서 산다 했던 10 펀치입니다. 절삭력은 말할 것도 없이 괜찮은데 지금은 제가 뭘 건드렸는지 고장이 난 상태예요. 기존에 쓰던 다이소 미니 펀칭기랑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길고 무겁습니다. 당연히 휴대성도 다이소에 비해 떨어져요. 하지만 제게 중요한 건 절삭력이기 때문에 다이소 건 과감하게 버릴 겁니다. 절삭력이 괜찮은지 바로 시험을 하기 위해 명함을 들고 왔어요. 전 괜찮은데 달콩이 분들이 안 보이실 것 같아서 바닥 부분 제거했습니다. 반투명해서 흰색과 흰색끼리 펀칭하는 게 아니면 보이더라고요. 펀칭은 제가 원했던 대로 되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원래 오빠랑 언니가 쓰던 펀칭기가 있었는데 세월의 흔적이 보여서 버렸거든요. 그것도 아마 평화 펀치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어떤 펀치든 간에 약간 무게 있는 제품이 잘 되는 것 같아요. 펀칭 1차는 이제 끝내고 씰스들을 보겠습니다. 치치랜드님 제품인데 사이즈가 이렇게 커도 2,600원이었어요. 씰스 한 장으로 다이어리 한 장 꾸미기 딱이었습니다. 전 배경지 제거하는 편을 좋아해서 이 씰스도 배경을 미리 제거해 놓을게요. 다행히 정말 매끄럽게 제거가 잘 되었습니다. 배경지는 스티커라 반 접어 쓰레기통으로 바로 갔어요. 참고로 스티커가 붙어있는 이영지 역시 쓰레기통에 버려야 합니다. 모르시는 분들 은근 계셔서 말씀드려봤어요. 사실 촬영 끝나면 다시 빼낼 OPP지만 뭔가 이땐 좀 더 깔끔해 보이고 싶었나 봅니다. 잘 넣지도 못하면서요. 저와 달콩이 분들의 정신건강을 위해 넘어가겠습니다. 이러나 저러나 잘 쓰기만 하면 장땡이에요. 다음은 제가 운동 부족으로 늘 골골거리는 김에 병원 다꾸도 하면 좋겠다 싶어서 구매했습니다. 룸룸님 제품인데 곧 병원 다꾸할 일이 생겨서 하고 나니 공룡 귀엽다는 소리를 진짜 많이 들었어요. 사람들의 취향은 참 다양하고 저는 홍대병인 게 확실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반강제와 원래 패턴이 집순이라 집순이 씰스도 샀어요. 고양이 다방님 제품인데 그림체가 정말 사랑스럽습니다. 어깨와 목이 자주 아프다 보니 누워있는 일은 적지만 뭔가 집순이 하면 뒹굴거리는 이미지라 좋았어요. 항상 스티커를 살 땐 바로 이런 다꾸를 하면 되겠다고 떠올리는 것을 사게 됩니다. 다음은 오늘 좀 질렀으니 영희의 숲에 탕진 스티커를 샀어요. 코카인데 오동통한 게 진짜 귀엽습니다. 보통 마감용 스티커가 아트지로 제작되다 보니 칼로 코팅을 끊어주고 열어줄게요. 30도 칼은 절삭력이 너무 좋으니 힘 조절 잘 해주세요. 사실 힘이 턱없이 없어서 문제인 것 같기도 합니다. 어쨌든 이것도 배경지 제거해줄게요. 이상하게도 배경지가 있으면 스티커를 휘지 않는 이상 핀셋으로 떼어내기가 힘듭니다. 한 번에 모든 스티커를 쓸 수 있다면 스티커가 휘어도 상관없지만 다 못 쓸 때는 휘어있는 게 불편했어요. 그러다 보니 배경지 제거가 쉬운 스티커의 경우 왔거나 구매한 그날 바로 떼어내줍니다. 날짜 스티커는 제가 모노톤을 좋아해서 심플한 걸로 샀는데 월별은 정말 시간이 안 가요. 예뻐서 좋긴 한데 한 달에 그 달에 해당하는 스티커만 쓰다 보니 1년 동안 갖고 있어야 합니다. 자, 오늘은 이것을 끝으로 텐바이텐과 핫트랙스 하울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달콩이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